나는 이 세상에서 나를 절대 잊어버리면 안 되는 자의 마음을 빼앗고 싶다.
너를 잊어버리면 안 되는 자라고? 이누야샤 말이야?
녀석은 나의 죽음을 바라고 있다. 좋은 일이야. 녀석은 나의 일에 미련을 가지고 계속 생각하고 있다는 거니까. 아, 앞으로 두고 봐. 녀석이 날 잊게 만들진 않겠어. 절대로. 시간의 바늘을 움직이게 하지도 않아. 그럼 난, 난 영원히 멈춘 시간 속에서 생명을 얻게 되지. 그 녀석의 마음속에서 난 영원히 살 수 있어.
너가 그러지 않아도 이누야샤는 널 항상 생각하고 있어. 너 생각 이상으로. 이누야샤는 널 좋아하고 있단 말이야. 그러면 된 거 아니야? 더 이상 뭘 바라냐고.
이누야샤와 나는 서로를 미워하면서 헤어졌다. 너가 말한 미적지근한 감정 따위 증오를 키우기 위한 발판에 지나지 않아. 서로의 마음을 먹는 데는 원한이라는 감정보다 한 게 없지. <laughs> 나를 사랑한다면 나의 원한까지 사랑해야 돼. 그럼 난 고통에 찬 녀석의 마음을 감싸 안아주겠어.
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가 어딨어? 너 지금 제정신이야? 응? 이누야샤, 금강한테 말해줘. 예전의 모든 일은 나락의 계약이었다고. 이누야샤?
금강.
아, 이누야샤는 내가 안 보이나 봐.
그 너였구나. 여자들의 영혼을 모으고 있었던 게.
무덤의 흙과 뼈를 빚어 만든 이 가짜 몸은 영혼으로 가득 채우지 않으면 움직여지지 않아. 이누야샤?